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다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칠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칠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지난 시간에 이어 기드온의 이야기가 계속 진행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군대 숫자를 삼만 이천 명에서 삼백 명으로 약 일 퍼센트만 남기고 다 집으로 돌려보내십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시키는 대로 했지만 이 삼백 명의 용사들을 거느리고 어떻게 전쟁을 치러야 하나 고민하면서 밤새 뒤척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절을 보시면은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발적으로 모여든 이 삼만 이천 명 중에 대부분을 돌려보내고 삼백 명만이 남겨져서 지금 너무나 당황스러운 또한 너무나 두려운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는 밤에 나타나셔서 내가 미디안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으니 공격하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사실 기드온은 이 미디안 군사들을 어, 칠 그런 군사적 준비도 되어 있지 않았고 또한 그럴 분위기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직도 기드온은 그 두려움에 떨고 있었기 때문이, 때문이죠. 사실 이 두려움이 해소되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전쟁을 어, 치를 수가 없었습니다. 지난주 읽었던 우리 칠 절 삼 장에서 말씀하셨던 어, 그 말씀을 읽어보면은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라고 이렇게 기드온에게 말씀하시면서 이 두려워 떠는 자들, 백성들을 돌려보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 칠 장 삼 절의 말씀이 기드온에게도 적용이 되어야 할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이러한 예상을 깨고 다시 한번 기드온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혼자 보내지 않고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보내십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을 다 같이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하나님께서는 미디안 병사들이 하는 말을 엿듣게 함으로써 기드온의 두려움을 제거해 주시는 그런 독특한 방법을 택하십니다. 그것은 기드온이 하나님의 말보다 사람의 말을 더 듣고 확신하는, 또한 눈으로 보아야만 확신을 하는 그런 의심 많은 성격이라는 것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기드온의 약점과 단점까지도 다 이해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기드온의 부라, 기드온과 부라가 미디안의 진영에 내려가서 해야 할 일은 그들의 대화를 듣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일이 정찰하면서 미디안 군대가 쓰는 무기가 무엇이며 군사는 몇 명이며 그들의 전략은 무엇이며 이런 것들을 캐내오는 것이 아니라 단지 그들이 하는 대화를 듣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장면에 담긴 어떤 하나님의 말씀의 뜻은 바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 말에 순종만 하면, 너희들이 내 말을 듣고 나의 명령에 순종만 하면 네 손이 강하여져서 전쟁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이에 기드온은 부하 부라를 데리고 미디안 군대가 진을 친 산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그들의 군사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칠 장 십이 절처럼 내려간 그곳에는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광야에 거주하며 텐트를 치며 이동하는 그런 모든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이 골짜기에 누워있는 모습이 마치 메뚜기 떼처럼 많았고, 그들의 이동수단인 낙타의 수가 해변의 모래만큼 많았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광경은 기드온의 두려움을 더욱더 크게 하였습니다. 미디안의 병사들의 막대함에 안 그래도 없던 그 용기가 더욱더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그때 갑자기 두 병사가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한 병사가 다른 병사에게 자신이 꾼 꿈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던 거죠. 그것을 기드온과 부하 부라는 함께 들었던 것입니다. 어, 미디안 한 병사가 다른 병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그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이 미디안 군대 진영으로 굴러 들어오더니 한 장막에 이르러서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척으로 엎으니까 장막들이 다 넘어지더라 라면서 이렇게 자신의 꿈을 다른 친구에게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미디안 군사의 꿈에서 등장하는 이 보리떡 한 덩어리는 당시에 가난한 사람들이 자주 먹던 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리떡 한 덩어리, 덩어리는 가난하고 비천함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안 군대가 침입하여 약탈했던 자리에는 식량을 남겨두지 않고 다 빼앗아 갔기 때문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리떡같이 하찮은 음식에 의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미디안 군사의 꿈에 등장한 이 보리떡 한 덩어리는 미디안의 억압을 받아 생활이 힘들고 너무나 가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꿈을 들은 옆에 친구는 망설임 없이 그 꿈에 대한 풀이를 해줍니다. 십사 절에 나옵니다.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미디안 병사의 꿈과 그 친구의 해석을 통하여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쳤다는 이 표현은 사사기 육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던 말씀과 일치합니다. 사사기 육 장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셨던 이 말씀이 미디안 군사들의 입, 입을 통하여 그리고 꿈을 통하여 다시 한 번 더 강조되고 있는 장면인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군대를 그의 손에 붙이셨다는 이 친구의 해몽은 누가 봐도 정확한 해석이었습니다. 기드온과 이스라엘 군대는 하나님의 대리자일 뿐이었고 승리를 허락하고 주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이런 해석이기 때문에 사실 신학적으로도 너무나 바른 해석이었던 거죠. 그 미디안 군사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미디안 병사의 입술을 주장하셨기 때문입니다. 어, 또 하나 재밌는 것은 꿈을 해석해주는 그 친구가 그 꿈이 기드온에 대한 것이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당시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이 모두 알 만큼 강하다든지 또는 전쟁에서 크게 승리하였다든지 뭐 이러한 사건도 없었고 또한 유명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미디안인들은 기드온의 이름을 사실 들어본 적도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누가 기드온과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이름을 알게 하셨을까요? 누가 그들에게 기드온의 이름을 알게 하고 두려워 떨게 하였을까요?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역사하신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이런 장면들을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과 기드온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신실하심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기드온과 이스라엘은 두려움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반면에 반대로 미디안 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졌던 것입니다. 사실 인간적으로 본다면은 미디안 군대가 크게 두려워할 일은 없어요. 숫자도, 군사의 숫자도 십삼만 오천 명이나 되고 너무나 사실 강대한 군사였기 때문에 기드온 삼백 명 군사에 비하여서 사실 놀랄 이유도 크게 문제될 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미디안 군사에게 두려움을 주셨던 것입니다.
기드온은 꿈과 해몽을 나누는 그 적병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기드온과 부라가 미디안 진영에 내려갔지만 전혀 들키지 않았고 꿈과 해몽을 나누는 적병사들의 막사에 정확하게 다가갔으며 또한 그들이 대화를 나누는 정확한 시간에 도착한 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하였다라는 것을 기드온도 깨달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 수많은 과정을 거치고 이제야 비로소 기드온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여러 차례 기드온에게 증거를 보여주시고 확신을 심어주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사기 육 장과 칠 장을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시면은 어, 반석 위에 고기를, 고기를 불로 태우심으로써 하나님의 표적을 보여주셨고 여호와의 또 영이 임하는 충만함도 주셨습니다. 또한 양털 시험을 통하여서 두 번씩이나 확신을 주셨고 또한 동역자들이 그를 따르도록 하였습니다. 미디안 족속과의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준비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을 준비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신과 우리의 능력을 믿도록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벌거벗은 모습을 다 드러내시고 우리의 참 모습을, 우리의 참 연약한 모습을 깨닫게 하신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부르십니다. 토기장이가 토기를 만들듯, 대장장이가 무기를 만들듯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도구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연단의 과정을 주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잘 연단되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더욱더 잘 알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의 교만함들이 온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고 내가 의지할 것은 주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감사할 조건을 주셨을 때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감사할 조건을 주시지 않아도 감사해야 합니다. 기뻐할 조건을 우리는 주셔도 감사해야 하고 주시지 않아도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선으로 이루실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뻐하는 우리 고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하나를 안다고 할지라도 그 하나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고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연단과 시련 속에서 온전히 견디어 하나님 앞에 정금같이 나아가는, 그래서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누리는 우리 고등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주일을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기드온의 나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을 이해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사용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연약함까지 연단시키고 사용하여 주실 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들의 연약함과 완악함을 회개하오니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온전히 믿고 나아가는 우리 고등부가 되게 하시옵소서. 주어진 삶 속에서 너무나 힘든 일이 많지만 그때마다 기드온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연단받고 정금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